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정부가 수소경제 활성화를 표방하면서 전국 곳곳에서 민간 업체들이 수소발전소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접지역 주민과의 소통 부족과 안전성 우려 등으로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민간업체가 수소 연료 전지 발전소를 지으려는 곳입니다. 업체는 천팔백억 원을 들여 발전 용량 이십 메가와트 규모의 발전소를 지을 계획인데 올해 삼월 인허가 절차를 모두 마쳤습니다. 곧바로 착공할 수 있었지만 지난 오월 강릉 수소탱크 폭발 사고 이후 주민들의 사업 백지화 요구가 거세지면서 아직 첫 삽을 못 뜨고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은 이제 거기에 이제 불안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거고, 사실 지금 현재 뭐 저희들 나름대로 또 조사해본 결과로서는 뭐 안전성이 전혀 그게 안 돼 있다.
횡성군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횡성읍 조곡리와 우천면 문암리에서 발전소 건립을 위한 절차가 진행됐는데 조곡리는 아예 산업통상자원부의 허가를 받지 못하고 무산됐습니다. 문암리는 산자부 허가를 거쳐 횡성군의 개발행위 허가 절차가 진행 중이지만 주민 반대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주택가 사람이 사는 데 들어오는 건 좀 위험성이 많다. 그리고 하루에 뭐 엘엔지가 십만 삼 평방미터가 들어오는데 거기에 안전성.
이처럼 수소 연료 전지 발전소 건립이 추진되면서 주민과 갈등을 빚는 곳은 강릉과 횡성 등 도내 두 곳을 비롯해 전국 십여 곳입니다. 가장 큰 반대 이유는 안전성에 대한 우려입니다. 지난 오월과 유월 강릉과학산업단지와 광양제철소에서 수소 폭발 사고가 잇따르면서 수소 발전이 안전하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잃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수용 절차가 부실한 것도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현행 전기사업법상으로 발전소 건립에 주민 동의가 필수 요건이 아니기 때문에 사업 설명회나 간담회를 열지 않거나 형식적으로 열고 있습니다. 정부는 친환경적이라는 이유로 수소 전지 발전소 건립을 확대할 계획이지만 안전성 검증과 함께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